준동사의 to부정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o부정사라는 것은 무엇이냐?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우리가 to부정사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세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혹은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이것들을 우리가 팔품사로 분류해 보면은 명사, 형용사, 는 발음으로 끝나는 명사 꾸며주는 애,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 이렇게 이제 하기로 했어요. 자, 우리가 기초어법에서 명사는 어디에 위치하느냐, 문장에서 동사 앞에 위치하느냐 혹은 동사 뒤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은는이가가 붙는 주어와 을를이 붙는 목적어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했고요. 뭐 비동사 뒤에 명사가 오면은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다고 그랬어요. 물론 to부정사는 이제 나중에 목적격 보어라는 것도 우리가 배워보게 될 건데 우리 천천히 뒷부분에서 이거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은 본격적으로 요 앞부분 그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 명사일 때 문장 속에 어디 위치함으로써 뭐 동사 앞인지 동사 뒤인지 요거를 봐야죠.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동사 앞은 뭐라고 그랬지? 주어 역할. 동사 뒤에는 을를 목적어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어의 위치는 이제 여기 동사 뭐뭐 하다 앞에 명사, 즉 여기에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뭐뭐 하는 것 to부정사가 오면서 얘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 것 요건데 명사인데 얘가 동사 앞에 위치해서 은는이가가 붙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은 요렇게 이제 해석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문으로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예문을 보자면 to부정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뭐뭐 하는 것 요런 의미를 갖게 되는데, 즉 명사가 되는데 얘를 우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이제 명사가 돼서 얘를 어디 앞에다가 위치를 시켜? 동사 앞에 위치를 시켜. 그러면은 우리는 얘는 어떻게 이제 해석해 준다고? 은는 이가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은 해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약속했어? 아, 주어 역할을 하는구나, to부정사가.
자, 그럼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Swim은 무슨 뜻이죠? 수영하다예요. 근데 여기에다 to를 붙이면서 무슨 뜻을 가져? 수영하는 것이 되죠. 근데 얘가 이제 is라는 동사 앞에 있네. 동사 앞에 명사가 오면은 우리가 은는이가 붙은 주어 역할을 해준다고 했죠. 그래서 to swim is fun. 수영하는 것은 재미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는 얘는 단수 취급해요. 한 개 취급을 하기 때문에 are이 아니라 is가 나온다는 거. 2번 to play is important for kids. Play는 놀다예요. to가 붙으면은 뭐뭐 하는 것이죠. to부정사의 명사예요. 자, 근데 거기가 동사 앞에 명사가 왔을 때 우리가 은는이가 붙는 주어 역할을 해준다고 그랬어. 그래서 to play, 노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For kids, 아이들에게. 3번 to eat is important for kids. 여기서 eat 먹다, 먹다에 to를 붙이면 먹는 것이라는 명사가 돼요. 자, 명사인데 동사 앞에 위치해 있는 명사야. 그러면 우리가 은는이가 붙는 주어 역할을 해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먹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For kids, 아이들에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4번도 똑같아요. Draw, 그리다이죠. 그리다에 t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명사를 만들었어요. 근데 위치 보자. 위치가 동사 앞이네. 은는이가 붙여줘. 주어 역할이야. To draw, 그리는 것은 is my hobby, 나의 취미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5번, 6번도 다 똑같아요. Write, 쓰다죠. 쓰다에다 to를 붙이면 뭐뭐 하는 것 명사가 되는데 is가 동사니까 동사 앞에 이제 오는 은는이가 붙는 주어가 되죠. 그래서 to write, 쓰는 것은 is my joy, 나의 즐거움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Dance, 춤을 추다 동사죠. 거기에 to를 붙여서 우리가 to부정사 만들어줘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됩니다. 근데 동사 앞에 있으니까 우리가 은는이가 붙는 주어 역할을 해주는구나, 문장 내에서. 그래서 춤추는 것은 can be, 될 수 있다. Good exercise, 좋은 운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